쌤쌤티비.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꾹꾹! 여러분 안녕, 지원쌤이에요. 오늘은 어 이거 홈플러스에서 세일해가지고 사온 거거든요. 이거 물놀이 하는 건데 할 거예요. 자, 뜯어볼게요.
쟤 뭐야? <laughs> 어, 조심, 잠깐만, 이렇게 해서 꺼내주세요. 오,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? 어, 지은쌤! 오, 이거 배 모양이네요, 여러분. 배 모양이에요. 해적선인가 봐. 해적선이라서 이런 거 있나 봐. 오, 그렇네.
내, 내가 거야.
해적선이네.
나도.
이게 물놀이도 할 수 있는데 모래놀이도 할 수 있대요. 싸우지 않아요.
내가
해적선을 이제 꾸며주세요.
이거 해골, 이거 칼, 그리고 이거 여기에 꽂아있는 이거랑 어, 모래놀이 한 그 도구예요.
음, 음. 아, 모래놀이?
이 물놀이 하러 고고! 물놀이 하러 고고! 아! 참.
재밌게 놀아요.
네!
뭐 만들어요, 주원아?
여기에다가 해도 돼?
음.
여기에다가 이거 부어도 돼?
음, 거꾸로 확. 하나, 둘, 셋. 옳지. 살살 열어보세요. 뭐야, 이게? 케이크?
응, 케이크.
재밌게 놀아요.
넌 보라 색깔 안 되지, 아직? 아, 저거 보래요.
왜요? 어머.
이거 정말 부드러워요. 쌤쌤만 만져봐요.
엄마 지금 손이 젖어가지고.
구독과 좋아요, 알림.
음.